아, 이 추운 겨울날 나시티를 입고 뭐 하시나요?
땀나니까 벗은 건데.
어, 추워 죽겠구만 나는.
그리고 또 나시티가 뭐예요? 민소매라고 그래야지.
<laughs>
지금 이 불매 계절에 이 시국에
아, 나 왜 그래? 자꾸 걸리네.
이 시국에 그런 말씀.
아, 이게 너무 우리 현 <laughs> 생활에 깊숙이 들어와 버렸.
그러니까 이제는 고쳐야죠.
<laughs>
이게 단풍나무, 제가, 제가 존경하는 선생님이 진짜 소박한 꿈을 가지고 있어요.
네. 네. 네.
단풍나무 밑에서, 단풍나무 그늘 밑에서 시집을 읽고 싶으시대.
네. 네. 음, 왜 하필 단풍나무죠?
단풍나무가 이뻐요.
아, 이쁘긴 한데.
예. 그리고 이게 애기 단풍이라서 그 손, 애기 손바닥만한 그 이파리가 빨갛게 지금 아직도 이파리 남아있잖아요.
예. 아, 아. 네, 그러네요.
예. 그래서 선생님 댁에는 심었는데 우리 집에도 심어가지고 우리 집에 놀러 오셨을 때 시집을 읽을 수 있게 해드리려고 심으려고요.
음. 음. 네.
이거 계곡에, 계곡에 바위, 바위 틈에 끼어 있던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잘 못 자랐어.
어, 그 구제, 구조해 주셨구나.
구, 구조는 아니고 <laughs> 이제 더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으로 이렇게 옮기려고, 옮겨주려고 하는 거예요.
음. 네. 네. 아니, 근데 겨울인데 땅이 안 얼었어요?
아직 안 얼었어요.
아, 나는, 아,
동지도 안 지났잖아요. 그러면 동지, 동지 때가 밤이 제일 기니까 동지 때가 제일 추울 것 같죠? 안 그러지.
어, 몰라요.
예.
<laughs>
동지 지나서 일월 달이 제일 추워요.
아, 아, 그때 얼어요, 그럼 땅이?
그, 예, 예.
아,
동지가 며칠 지나면, 며칠 있으면 동지잖아요?
그쵸.
예.
아, 나는, 어, 물이 얼었길래 땅도 얼은 줄 알았네.
예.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그러면은, 아, 김장 도가지를 무, 묻을 수가 있구나. 나 땅이 얼어서 못 묻는 줄 알았네.
근데 물을 수 있는데 그 도가지 그 그렇게 깊이 팔려면 힘들죠.
아, 그쵸.
그래서 김장독에다가 김장독에도 김치 한독 해놨잖아요.
응. 예, 예.
그것을 이제 익혀가지고 알맞게 익혀서 김치냉장고에 넣으면은 최고 맛있죠.
예. 그쵸.
예, 옛날에는 옛날에는 땅에 묻어가지고 계속 거기서 꺼내 먹었잖아요.
숙성을 제대로 해서. <clears throat> 네.
근데 이제 김치 냉장고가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숙성을 시켜서 김치 냉장고에 넣으면 최고.
예, 그쵸. 어. 냉장고에 옮기면 된다.
예. 근데 지금 나무 심고 있는데, 수남아, 수남아, 아빠 이거 잡고 있을 테니까 방향이 어디가 좋겠어요, 주아씨?
음. 네, 알겠어요. 방향이요?
어, 그늘, 의자.
그늘? 의자?
어,
글쎄. 지금이 좋, 얘가 근데 계속 이렇게 자라요?
예, 이대로 자랄 거예요. 원래는 내가 이러고 자라고 있었어요.
어. 그럼 이게 좀 돌려볼까, 앞으로?
아니, 이쪽, 왼쪽으로.
이쪽으로?
네. 어, 잠깐만.
아니, 근데 아니다. 이게 맞을 것 같아. 그늘이 이쪽 그늘이 좋아야 될 것 같아.
어. 아, 그래요?
어.
어, 예, 아무튼 그렇게 해요.
수남아, 이제 묻어, 묻어. 저 괭이, 괭이로 긁어서 묻어.
우리 큰아들 등장입니다. <laughs>
쭉쭉 돌아가면 되나?
근데 키가 엄청 커요. 이게 더 자라요?
네, 더 자라요.
<gasps> 엄청 크겠는데?
그리고 이제 바위 위에서 자라가지고 바위 틈하고 위하고 이런 데서 자라가지고 부피는 이게 지금 내 한 손에 딱 잡히잖아요.
네.
근데 키는 이만큼 자란 거예요.
그니까요.
어.
아, 이게 두꺼워지면서 이렇게 자라야 되는데.
예. 아니, 이제 월대 식물이 그 높이 성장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부피 성장을 하지만 얘는 유난히 못 자란 거죠.
아. 아.
그러니까 여기다 심고 이제 우리가 관리를 잘하면 쑥쑥 클 거예요.
어. 음.
쑥쑥.
아, 쑥쑥.
음, 그럼 한 이 년, 삼 년 후면은 아마 그늘을 만들걸요?
아.
완벽한 그늘을.
아, 그렇구나.
음.
단풍나무야, 쑥쑥, 쑥쑥 알지? 쑥쑥 잘 자라야 된다.
그러면 이제 물을 부숴야 돼. 이게 물을 왜 붓는지 알아요?
몰라요. 근데 겨울에도 나무를 옮겨요?
원래 겨울에, 겨울하고 봄하고 두 번 옮길 수 있는 기회가 있죠.
아.
응.
아, 그렇구나.
근데 물을 붓는 이유는 겨울인데 왜 물을 부을까?
네.
에?
음. 아니, 나무를 심으면 원래 물을 줘야 되잖아요.
근데 왜 물을 주냐면 얘가 물을 먹으라고 주는 게 아니라 그 뿌리가 원래 공기에 노출이 안 돼 있었잖아요.
예, 예. 예. 네. 네.
근데 심을 때 뿌리에 공기가 노출된단 말이죠.
네.
그래서 물을 줘가지고 그 자잘한 흙들이 뿌리 사이사이로 들어가라고 물을 주는 거예요. 물을 먹으라고 주는 게 아니고.
아. 아.
네.
음.
그리고 또 줘야지, 수람아.
뭐라고?
물을 또 줘야 된다고.
네?
지금 말고 좀만 기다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수반이라고 해요. 수반.
네.
물이 넘치지 않고 딱 스며들어서 바깥으로 숨 넘치지 않게 수반을 만들어주고 소나무에다 부숴.
네. 음. 음.
천천히. 이쪽 이쪽 이쪽. 이렇게 어설퍼. 수반을 만들고 물이 넘쳤네. 어설픈 내 인생.
<laughs> 그 옆에 돌로 이렇게 쫙 해주면 예쁘겠다.
네, 해줘 이제.
음.
더 중요한 거, 이것도 중요하지만
네. 네.
나무가 흔들리지 않게, 바람에 흔들리면 나무가 죽어요.
아.
해머.
어디?
땅바닥에 있어.
해먹 옆에.
더 가서 반짝반짝 손잡이.
이거?
어, 여기 살살 때려봐. 이건 안 때려도 되고 이거 살살 때려. 살살. 살살. 직각으로. 그 나무하고 직각으로. 좀 더. 좀 더. 됐어. 이쪽. 됐어. 목탁 소리가 나. 됐어, 수남아. 수고했어. 이제 한 가지 더 해야 된다 이제. <laughs>
어, 일요일 아들 부려먹기?
기회는 찬스지. 아들하고 함께 이렇게 일할 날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러게요. 없어요. 별로 없어요.
여기다 그 다 여기다 또 오이, 다 놔버려. 이거 땅 땅에서 나온 거 다 놔. 그건 뭐 큰 것만 빼고. 됐어. 오늘 단풍나무 심기 끝. 안녕.
안녕. 수남이도 안녕.
<laughs>